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우리들의 비트코인이 시원하게 한번 쏘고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정상 궤도 안에서의 매우 건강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장에 기대감이 생기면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우리가 약간 이성을 잃을 수도 있겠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냉정하게 차분하게 현 상황을 진단할 필요가 있다. 되어져야 할 것들이 되어주고 있는가? 아, 혹시 과하게 버블이 낀 건 아닐까? 버블이 꼈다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텐데, 우리가 어떤 기대치를 가져볼 수 있을까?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시장의 상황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오늘의 성적은 아직 집계가 되지 않았고요. 어제 이억 구천사백만 달러로 마감합니다. 순유입입니다. 블랙록만 삼억 이천구백만 달러 유입. 자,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상황이 심상치가 않죠. 지난 일주일 동안 유입된 자금이 아직까지의 모든 자금, 그러니까 지난 거의 십 개월 동안 유입된 자금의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뭔가 새로운 움직임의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이제는 코인의 가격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은, 아, 미 대선. 미 대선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도박사들의 예측은 어떨까? 프리딕티! 여기서는 트럼프가 육십 포인트, 카말라 해리스가 사십오 포인트입니다. 격차가 심하게 벌어지고 있죠. 그리고 폴리마켓, 폴리마켓에서는 트럼프 육십육, 해리스 삼십사. 친암호화폐 후보를 자칭하고 있는 트럼프의 선전이 코인의 가격에 긍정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해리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뭔가 반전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닌가. 제이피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이 카말라 해리스를 비공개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그녀의 행정부에서 역할을 맡는 것을 고려할 것이다 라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일단 기존 금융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제이피모건은 해리스 편에 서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존 금융만이 아니고 코인 업계에서도 해리스를 지지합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바가 있죠. 리플의 공동 창시자 크리스 라슨. 이 사람이 엑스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민주당이 암호화폐를 포함한 기술 혁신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저는 카말라 해리스를 중심으로 미국의 기술이 세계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를 지원하기 위해 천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기부합니다. 얼마 전에는 백만 달러 정도로 기사가 나왔는데 열 배, 천만 달러를 과감하게 크리스 라슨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코인은 초당적인 이슈다. 어차피 코인은 갈 거니까 본인의 정치 성향대로 결정을 하면 된다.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런데 조금은 의아한 게 크리스 라슨 본인에게 소송을 건 에스이씨의 패거리들을 지원하다니.
어쩌면 이 사람은 대인배가 아닐까. 원수를 사랑하는 그런 모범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또 다른 해석은 해리스는 겐슬러의 친구가 아니다. 겐슬러를 팽시킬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대적 요구에 맞게. 코인을 찬양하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바이든처럼 방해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실제로 친암호화폐 여러 인물들이 해리스를 지원하면서 선거 유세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주목해볼 만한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한 가지 또 생각해봐야 될 게, 이 사람이 엑스알피로 기부를 했습니다. 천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 그렇다면 이 엑스알피는 아마도 거래소에서 판매하여 달러로 변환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게리 겐슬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을까? 이 거래가 에스이씨의 항소에 영향을 미칠까요? 리플 사례. 에스이씨가 지금 항소를 했습니다. 항소 내용은 이 차 거래도 증권이다 라는 주장일 텐데, 이 차 거래가 증권 거래라면 해리스가 받은 엑스알피를 거래소로 보내서 판매한다. 이거 증권 거래인 겁니다. 그렇다면 겐슬러가 해리스 잡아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아, 이 분위기로는 아무래도 겐슬러가 뭉개지는 분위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겐슬러는 전진합니다. 에스이씨 이천이십오 년 검사 우선순위로 암호화폐 지정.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해서 코인을 못 살게 굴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친암호화폐 인물 마크 큐반입니다. 이 사람이 해리스에게 돈만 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선거 유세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마 해리스와 함께 식사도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지 않을까. 이 사람은 지속적으로 겐슬러 잘라야 된다, 이런 주장을 펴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말고도 안토니 스카라무치라든지 여러 많은 암호화폐 인물들이 해리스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궁지에 몰리고 있는 해리스로서는 강수를 둬야 하지 않을까. 겐슬러 잘라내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코인 투자자들의 마음을 좀 달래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돈이 있는 곳에 정치인들이 모이게 되어 있죠. 페어쉐이크라는 친암호화폐 정치인을 지원하는 펀드인데요. 구월에만 이천구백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아, 그런데 칠십이 퍼센트가 민주당에게 보내졌다고 합니다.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민주당원들도 참 많은데요. 초당적인 움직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대선을 위해서 사용된 후원금입니다. 일억 구천만 달러. 이 중에 일억 삼천만 달러가 상원, 하원 의원들의 레이스에 쓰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정 정당을 떠나서 이런 천문학적인 규모의 자금이 암호화폐 산업을 위해 쓰여지고 있다. 시대적 흐름은 명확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은 사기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연준의 카시카리라는 인물인데요. 미니아폴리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총재 닐 카시카리는 암호화폐가 마약과 범죄 활동 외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증거는 그 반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헛소리를 하면 이 정도면 불법이어야 한다라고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비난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어거지 주장에 대해서는 여러 번 팩트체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도 카시카리가 이렇게 우기고 있는데요. 그들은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마약이나 기타 불법 활동을 구매하지 않는 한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 정도로 뻥을 치거나 거짓 주장을 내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 불법이나 마찬가지다. 범죄나 다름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 년 동안 이 거짓 이야기에 맞서왔습니다. 코인이 불법적인 용도에 사용되는 사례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영 점 삼이 퍼센트, 전체 암호화폐 사용의 영 점 삼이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매우 높았습니다. 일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사사, 영 점 일사, 영 점 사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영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 정도면 거의 무시할 만하죠. 많은 전문가들이 나와서 코인을 불법적인 용도에 사용하는 건 매우 효율적이지가 않다. 블록체인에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조작할 수 없이 영원 무궁토록 남는다. 그래서 코인보다는 달러가, 달러가 훨씬 더 좋은 선택이고 실제로 그렇게 사용되고 있다 라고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거지 주장을 펴고 있는 카시카리. 그런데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아, 라면집 아저씨가 옆집 순대가 더 맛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순대 먹으면 탈나요. 라면 먹어야지. 라면이 몸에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연준의 인사들. 자, 이제는 돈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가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폴 튜더 존스. 이 사람이 씨엔비씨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은 금, 그리고 비트코인을 롱으로 가지고 있다. 그리고 기타 상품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의 말이 방향은 너무나 확실하다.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모든 자산의 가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화폐의 가치는 떡락하고 있죠. 자, 미국의 지디피 대비 빚, 이 빚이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올라가고 있다. 이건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미국의 선택은 너무나 분명하다. 어떤 선택이어야 할까요? 금리를 팍팍팍팍 내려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빚에 대한 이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걸 내려서 이자를 줄여야 한다. 그리고 근본적인 대책은 뭘까요? 이 빚을 털어버려야 됩니다. 일단 소비를 줄여서 빚이 올라가는 속도를 줄인 다음 늘 그래왔던 어마어마하게 돈을 찍어내서 이 빚을 희석시켜버릴 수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백만 달러를 빚졌다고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백만 달러만 존재합니다. 세상의 모든 부의 오십 퍼센트를 여러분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달러를 팔백만 달러를 추가로 찍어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고 있는 빚 백만 달러는 별거 아니에요. 전체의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찍어낸 돈으로 옛다고 던져주면 여러분들은 받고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빚을 그냥 줄여버리는 겁니다. 이게 아직까지 인류 문명이 늘 해왔던 방법이다 라고 폴 튜더 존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과정에 있는데 지금 내 부를 지켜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빚을 털어버리려고 무작위로 찍어내고 있는 달러를 꼭 쥐고 있다면 이게 정답일까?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금과 비트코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젊은 사람들에 대한 추천은 금, 비트코인, 그리고 나스닥과 같은 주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비트코인 가격만 쳐다보고 있으면 본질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말처럼 큰 그림을 보고 되어져가는 상황을 추적한다면 방향은 너무나 분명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비트코인이 많은 사람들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블이 많이 낀 건 사실이죠. 비트코인에 버블이 끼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술, 급성장하는 자산 이런 데는 당연히 버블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버블이 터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합니다. 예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비트코인의 버블이 터진다면 세상에서 가장 선호하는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이 트러블, 위험에 처해 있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버블이 곧 터진다. 찌르기만 하면 뻥! 터질 것 같은 절대절명의 위기에 있다라는 기사가 나와요. 이 기사가 나온 날짜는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이면 비트코인 가격이 이때 얼마였을까요? 자, 이 달러 삼십 센트, 삼천 원 정도입니다. 삼천 원. 비트코인이 삼천 원인데 버블이 터진다! 위험하다! 하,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비트코인은 삼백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와, 지금도 비트코인에 버블이 끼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많은 코인들에 버블이 끼어 있습니다. 어, 버블이 끼어 있네? 그러면 그 버블이 터진다면 큰일 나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만약에 이 버블이 끼어 있는 상품이 사기라면 버블이 터지면 그걸로 끝입니다. 다시는 회복되지 않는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버블이 여러 번 여러 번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 분명 버블이 껴 있습니다. 이 버블은 터지고 터지고 또 터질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이렇게 가야 할 곳에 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는 알트코인 소식을 몇 가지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발란체가 비자와 파트너십을 맺었는데요. 비자 카드를 통해서 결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아발란체 카드를 소개합니다. 비자가 허용되는 모든 곳에서 더블유에이백스, 유에스디씨, 에스에이백스 등을 사용하세요. smart contract으로 묶여있는 아발란체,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를 사용하는 겁니다. 실물 카드와 가상카드, 실제로 크레딧 카드를 보내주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전담 지원, 인기 앱을 통한 원활한 거래를 즐기세요. 이렇게 크레딧 카드를 보내줘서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비자의 기존 고객들이 사용할 수 있다. 비자 네트워크를 사용하면 수수료가 너무 비싸죠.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아발란체 기반에서 결제를 처리한다. 이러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실무는 아발란체가 담당하고 비자는 삐끼다. 손님을 물어오는 삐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솔라나 소식입니다. 반에크. 반에크가 유럽의 솔라나 상장 지수 채권 이티엔에 staking 보상 추가. 어, 뭔가 좋은 뉴스 같은데 이티엔에 staking 보상을 추가했다. 이티엔이 뭐죠? 이티엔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엔, 이티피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Exchange Traded Products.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상품. 이 상품 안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티에프, 이건 펀드고요. 이티씨, 이건 상품. 이티엔, 이건 노트, 채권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있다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있다면 실물 비트코인과 펀드를 일 대일로 맞춰주는 겁니다. 이 펀드가 거래되는 만큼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게 이티에프잖아요. 이 이티씨는 commodity, 물품, 원자재 같은 게 이런 형태로 거래가 되는데요. 비트코인은 아무래도 이런 형태로 거래하기가 어렵겠죠. 이티엔, 이티엔은 채권의 형태로 거래하게 하는 겁니다. 이 채권이 거래되는 만큼 해당 상품을 맞춰놔야 됩니다. 코인이 이티엔으로 거래가 된다면 거래된 만큼 코인을 사서 비축해야 한다. 자, 그래서 솔라나 이티피의 staking 보상이 추가된다. 이건 굉장히 좋은 뉴스죠. 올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staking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매력이 없습니다. 이더리움은 지분 증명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있어서 staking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면 너무나 매력적인데 그게 빠져서 아쉬웠는데 솔라나에 그게 추가가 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가 아니고 유럽에서만. 자, 밴에크는 유럽의 솔라나 이티엔에 staking 보상을 추가하여 투자자들이 staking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미국에서 솔라나 이티에프 승인은 여전히 불확실하며 주요 결정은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이후에 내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에서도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또 이렇게 staking 보상까지 추가된다면 매우 매우 매력적일 수 있겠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더리움에게도 아마 적용이 되겠죠. 새로운 이티에프의 시대가 열릴 수 있겠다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제는 남미로 날아갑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삼백육십만 주민을 위한 블록체인 기반 아이디 출시. 아, 요즘 아르헨티나가 혁신의 혁신을 거듭하고 있죠. 지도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수도의 주민들은 이제 확장성 프로토콜인 지케이싱크 에라를 기반으로 모바일 기기에서 분산형 디지털 아이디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블록체인 기반에서 아이디를 만들면 위조가 불가능하고 투명하고 훨씬 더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아르헨티나. 지난주에 블록체인 and 아르헨티나라는 주제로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 블록체인을 통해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이 아르헨티나 대통령과 만나서 구체적인 계획을 나눴다고 하는데요. 칼다노도 이 블록체인 인프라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가져봅니다. 자, 혁신은 주변국들로부터 시작된다, 이런 말이 있죠. 필요에 의해서 새로운 변화를 선택하게 되고 그 변화의 물결이 거세지고 거세져서 결국에는 세상을 뒤엎어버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코인 투자자들의 마음도 살짝 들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큰 변동의 시간을 우리가 앞에 놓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본질을 생각하면서 미래를 설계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코인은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어떤 분들은 코인은 미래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똑같은 돈을 넣어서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과는 다르지 않을까. 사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언제 빠져나가야 되나 타이밍만 기다리고 계실 테고, 코인은 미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내 코인을 늘려나갈까 이걸 고민하게 되겠죠. 물론 모든 코인이 미래는 아닙니다. 하지만 미래를 선도하는 코인들도 많이 있겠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코인은 그냥 한탕 해먹고 나가는 사기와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코인은 미래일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